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 y는 x 플러스 k가 만나는 두 점을 a, b라고 잡자라고 했어. 그럼 먼저 항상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 y는 k가 만난다 라는 것 때문에 연립부터 해놓자고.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의 제곱 더하기 이는 x 플러스 k, 이 곱하자. 그럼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사는 이엑스 플러스 이케이의 형태가 될 거고, 결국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케이 마이너스 사는 영. 이러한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, 베타라고 한다면 이 알파와 베타가 뭐가 되는 거야? 교점의 x좌표가 되는 거지, 그치? 그래서 이게 베타가 더 큰 근이라고 했을 때, 그러면 요 점의 좌표는 x좌표가 알파, 어, y좌표는 이차 함수에 넣는 것보다는 어디에다 집어넣는 게 더 편해요? 일차 함수. 그래서 알파 플러스 k. 요 점은 베타, 베타 플러스 k가 되어 있는 거야. 그럼 여기가 수직이기 때문에 얘들아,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선 가로와 세로가 알아야 되는데 이 길이는 얼마가 돼야 돼? 베타 마이너스 알파 맞아요? 오케이? 이 점의 x좌표가 베타고 이 점의 x좌표가 알파니까 요 사이 거리는 베타 마이너스 알파 맞아요? 이 길이는 음 베타 마이너스 알파. 그럼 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곱한, 즉 이분의 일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고 밑변 곱하기 높이, 이게 얼마? 육. 결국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 얼마라고 주어진 거야? 십이. 여기서 두 근의 합은 얼마? 마이너스 일. 두 근의 곱은 이케이 마이너스 사. 음. 마이너스 이. 이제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전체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전체의 제곱에서 얼마 빼는 것 같아? 사 알파 베타. 그럼 얘는 십이고요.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 이케이 마이너스 사 집어넣는 문제지 얘들아. 맞아요? 이게 우리가 보통 문제는 보통 A, B 사이에서의 거리가 보통 주어지잖아. 근데 얘는 넓이가 주어진 것 뿐이야. 그치? 그래서 K의 값을 구하면 되겠다라는 문제입니다. 오케이?